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6월 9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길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십계명을 통해 오늘 본문과 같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분명히 하십니다. 그렇기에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게 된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우리가 누릴 구원의 은혜와 축복의 전제 조건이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속에 만연한 죄와 악한 마음으로 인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때때로 우리에게 어려운 결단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이 주는 것을 넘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옳은 길을 걸을 때 옳은 장소에 도달하듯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은혜를 위한 인생의 길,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다만 악에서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것을 넘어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축복 안에 거하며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